내일 아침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겠지만 낮부터는 북쪽에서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한낮에는 오늘보다 기온 낮겠습니다. 또 경기 북부와 동부, 강원, 제주도에는 눈이나 비가 내리겠는데요. 특히 강원 영동 지역에는 최대 이십 센티미터까지 몹시 많은 눈이 내려 쌓일 수 있겠으니 폭설에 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. 내일은 오늘과 비슷한 기온으로 출발하겠지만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한낮 기온은 오늘보다 사, 오 도가량 낮아지겠습니다. 또 경기 북부와 동부, 강원 영서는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낮 동안에, 강원 영동에는 동풍의 영향으로 눈이나 비 내리겠고요. 제주도에도 오후부터 눈이나 비 소식 있겠는데요. 특히 강원 영동에는 내일 오후부터 눈이 아주 강하게 내리면서 최대 이십 센티미터까지 쌓일 수 있겠으니 폭설에 미리 대비하시기 바랍니다. 그 밖에 강원 영서에는 일에서 오 센티미터, 경기 북부와 동부, 제주도 산지에는 일에서 삼 센티미터 눈 내려 쌓일 수 있겠고요. 비가 내리는 지역에는 오 밀리미터 내외로 양이 많지는 않겠습니다. 내일 밤부터는 바람도 강해지겠습니다. 충남 서해안과 전라 서해안, 제주도에 바람 순간풍속 초속 이십 미터 이상으로 매우 강하게 불겠고요. 그 밖의 지역에서도 강하겠으니 비닐하우스나 야외 설치물 등 시설물 관리에 주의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. 십이월 마지막 주말이자 크리스마스 연휴에는 아침 기온 영하 십오 도까지 떨어지면서 최강 한파가 찾아오겠고요. 눈이나 비 소식도 잦겠습니다. 장시간 외출은 자제해 주시고 각종 안전사고에도 주의해 주셔야겠습니다. 내일 눈 내리는 지역에 계신 분들은 폭설로 인한 피해 없도록 미리 대비해 주셔야겠습니다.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.